I'm all, I'm all kinds of bad when I drop on the beat. Taking down my hair, got your eyes on me. I'm all kinds of bad when I drop on the beat. Taking down my hair, got your eyes, eyes, eyes. You need it, you want it, but can you handle this? This lollipop is poppin', you wanna give it a kiss.
채널 오늘은 새로운 다이캐스트 리뷰 시간. 오늘 만나보는 다이캐스트는 바로 이것. 오늘 같은 경우는 이렇게 네이버 블로거님이 데미나님께서 지원해주신 이 핫휠 미니카 바로 이 천구백오십육 년식 쉐보레 콜벳 이 다이캐스트를 한번 리뷰해볼까 합니다. 솔직히 저도 쉐보레 콜벳 천구백오십육 년식 모델에 예전에 한번 가져온 적이 있었어요. 예전에 약간 좀 베이지 색상 모델 한번 가져온 적이 있었는데 이번엔 약간 민트 색상 모델이라 정말 이 화사한 분위기가 정말 매력적으로 가져오게 됐습니다. 약간 이런 body color 보니까 약간 미국 마이애미 도시에 잘 어울릴 법한 그런 이미지가 개인적으로 매력적인 것 같아요. 이런 body color나 이런 전체적인 디자인만 봤을 때는 약간 미국 마이애미 도시에 약간 잘 어울릴 법한 분위기도 있지만 계속 그 생각이 하나 들었습니다. 캘리포니아에도 잘 어울릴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약간 로, 캘리포니아 로스앤젤레스 지역이나 아니면 미국 마이애미 도시 지역에도 상당히 잘 어울릴 법한 그런 분위기의 다이캐스트가 개인적으로 한번 가져오게 되었습니다. 이런 body color나 뭐 전체적인 이런 디자인만 봤을 때 약간 캘리포니아주의 로스앤젤레스나 아니면 마이애미 지역에 뭔가 잘 어울릴 법한 그런 매력 포인트가 느껴지네요. 약간, 약간 개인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약간 팔, 구십 년대 미국에 약간 잘 어울릴 법한 그런 디자인적인 요소가 개인적으로 매력적이라 이 다이캐스트를 가져오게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오늘 이 다이캐스트를 지원해주신 네이버 블로거분인 데미나님께 감사드리며 이제 한번 본격적으로 한번 개봉을 시작해보겠습니다. 이제 한번 개봉해보시죠. 고! 자, 그래서 이제 이 천구백오십육 년식 쉐보레 콜벳 이 다이캐스트 한번 간단하게 한번 매력을 보기 위해서 이 차량의 특징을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일단 쉐보레 콜벳 같은 경우는 지금 일 세대로 시작해서 팔 세대까지 이어오고 있는 최장수 미국 스포츠카 중 하나예요. 물론 이거보다 좀 한 단계 낮은 스펙의 스포츠카가 있긴 합니다. 머스탱 못지않게 이 쉐보레 콜벳 또한 진짜 최장수 스포츠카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물론 미국 스포츠카 기준으로는 머스탱하고 콜벳이 가장 최장수 스포츠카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왜냐, 머스탱하고 콜벳을 제외한 다른 스포츠카 라인업은 거의 다 단종이 됐어요. 뭐 카마로, 뭐 닷지 챌린저, 뭐 포드 지티, 뭐 바이퍼, 뭐 이런 스포츠카가 많이 단종이 됐는데 아직까지도 살아남은 두 대의 미국 스포츠카라면 머스탱하고 콜벳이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래서 어찌 보면 그 머스탱하고 콜벳 둘 다, 둘 다 마찬가지로 미국 스포츠카는 최장수 스포츠카 모델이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콜벳 모델은 진짜 최초의 콜벳이라 할 정도로 일 세대 콜벳이에요. 그래서 이 차의 출시 연도가 천구백오십육 년도인데 그때부터 지금 팔 세대까지 이어져 오고 있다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요즘 콜벳하고 또 이미지가 많이 다르죠.
왜냐, 일 세대 콜벳이랑 요즘 콜벳하고는 다르지만 또 그래도 이 일 세대 콜벳 특유의 그 빈티지한 매력도 개인적으로 매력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일단 이 다이캐스트를 개봉해보니까 약간 또 미국 옛날 분위기가 정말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약간 팔십 년대나 구십 년대나 아니면 못해도 칠십 년대 그 라인 때 분위기랑 정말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그냥 바-, 화사한 바디 컬러뿐만 아니라 전체적인 디자인만 봤을 때도 칠십, 팔십, 구십 년대 그 미국의 향수를 보여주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특히 디자인만 봤을 때도 약간 그쪽 도시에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뭐 캘리포니아 로스앤젤레스 지역이나 아니면 미국의 마이애미 지역에 좀 잘 어울릴 법한 분위기다 그런 생각이 들지만, 특히 더 잘 어울리는 곳을 보자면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약간 캘리포니아의 로스앤젤레스 지역보다 오히려 마이애미 지역에 잘 어울릴 법한 그런 느낌이 개인적으로 드네요. 자, 그래서 이제 이 천구백오십육 년식 쉐보레 콜벳 이 다이캐스트 한번 전면부로 보여드릴게요. 자, 한번 이 천구백오십육 년식 쉐보레 콜벳 이 다이캐스트 모델 한번 전면부로 보시면요, 역시 전면부 헤드램프도 역시 도색으로 되어있죠. 역시 전면부 헤드램프도 도색으로 디테일하게 마감해줬고, 이런 크롬 범퍼나 라디에이터 그릴, 그리고 컨버터블 모델답게 이런 A-pillar 재현도 디테일하게 마감해준 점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진짜 이런 측면부의 디자인만 봤을 때도 이런 클래식한 그 클래식 다이캐스트 요소를 정말 잘 살려줬어요. 이런 클래식카 특유의 유려한 디자인이나 그리고 이런 클래식한 도어 캐치나 특히 그 클래식 다이캐스트의 결정체 바로 이 휠이 빠질 수 없죠. 진짜 이런 클래식한 차량하고 잘 어울리는 휠 재현까지 정말 완벽하게 재현해줬습니다. 이런 클래식한 휠적인 요소도 디테일하게 재현해준 그러한 요소 중 하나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이런 클래식한 휠 포인트 디테일로 전반적으로 잘 재현해줬고, 그리고 이런 도어 캐치 마감도 깔끔하게 해준 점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데칼 마감도 정말 마음에 들게 해줬어요. 그리고 뭐 후면부를 보시면 좀 후면부가 다소 아쉽습니다. 왜냐? 이 모델은 아까 전에도 봤다시피 헤드램프랑은 다르게 후면부의 테일램프는 미도색인 포인트는 좀 아쉽게 다가온다. 후면부의 테일램프가 도색해줬으면 완벽했을 텐데 테일램프의 미도색은 아쉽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그리고 이런 리어 범퍼 디테일도 깔끔해진 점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한번 내부도 보시면요, 그래도 뭐 내부 재현은 나쁘진 않습니다. 역시 오픈이 되는 모델답게 내부 마감은 정말 잘 신경 써줬다 생각해요. 역시 오픈이 되는 모델인 만큼 굳이 도어 열리는 기믹이 없어도 내부를 보시는 이 점은 마음에 듭니다. 이런 클래식한 시트나 이런 클래식한 실내 마감도 깔끔하게 재현해줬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그래서 이제 천구백오십육 년식 쉐보레 콜벳 이 다이캐스트의 토탈 평가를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제가 이 천구백오십육 년식 쉐보레 콜벳 이 다이캐스트를 만나보면서 느낀 점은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느낌이에요. 솔직히 이 다이캐스트 같은 경우는 두 번째로 만나보는 거지만 정말 그 클래식한 그 향수와 빈티지한 매력을 정말 잘 살려줬다 생각해요. 진짜 오히려 옛날 미국 도시에 잘 어울릴 법한 디자인적인 분위기도 한몫했다 생각합니다. 역시 이런 클래식 머슬 카 모델답게 이런 자, 약간은 말씀드리자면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약간 머슬 카긴 하지만 좀 유러피안 이미지도 있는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이런 디자인적인 요소만 봤을 때는 약간의 좀 머슬 카적인 이런 투박한 이미지보다 좀 세련되면서도 그래도 미국 클래식카만의 그 전반적인 색깔을 잘 살려줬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그래서 이제 이 천구백오십육 년식 쉐보레 콜벳 이 다이캐스트에 대한 저희 리뷰를 가서 마무리해 짓겠습니다. 오늘 이 천구백오십육 년식 쉐보레 콜벳 이 다이캐스트를 지원해주신 네이버 블로거분인 데민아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다음번에 또 재미난 다이캐스트 컨텐츠나 매장 방문 후기 리뷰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번에 만나요. 캔바.